100. You keep it 100. 100. 노력없이 이루어지는 건 하나 없어. 그 앞에 닿기 위해선 빛나는 노력. 내 눈앞에 보이는 화려함에 속지 마. 딱딱하게 굳은 살은 속에 감추니까.
Yeah, 손을 잡을 때 잡히지 않은 꿈 결국은 이 너에게 박수를 쳐. 쉬어 쉬어 쉬어가 바닥처럼 숨을 쉬어봐. 후하 후후하 가끔은 소리도 쉬어가 심술을 괜찮아. 자, 신경 쓰고 걱정.
Yeah, don't worry about anything. 넌 잘하고 있어 이미. 누군가에겐 큰 힘이 될 테니 Don't worry baby. 알아 얼마나 힘든지. 지치지 않기를 우리 매 순간
Pray for you, you, okay.
You, keep it 100, 100. Keep it 100, 100. Keep it 100, 100. Keep it 100, 100. 노력 없이 이루어지는 건 하나 없어. 그 앞에 닿기 위해선 빛나는 노력. 내 눈앞에 보이는 화려함에 속지 마. 딱딱하게 굳은 살은 속에 감추니까.
여러분, 한 번 더 소리.
Keep it 100, 100.
You keep it
100, 100. Keep it 100, 100.
You keep it
100, 100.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키썸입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12시엔 주현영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야.
최고 최고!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Let's go, let's go, let's go.
야, 가운데로 모실게요.
네, 100% 이곳의 텐션을 확실하게 끌어올려준 우리 키썸의 무대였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야, 첫 단주가 굉장히 중요한데 첫 단주를 너무 잘 깨주셨어요.
맞아요.
여기 무대 밖으로 나가고 싶었어요.
아, 그래요?
여러분들 한 번 한 번 안 하고 싶더라고요.
네, 안 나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진흙밭이어서 지금 비가 와가지고.
왜요, 왜요? 아유, 진흙이라 나가고 싶으냐?
진흙이어가지고 네. 잘 참으셨어요.
아, 네.
키썸 씨, 일단은 관객분들에게 정식으로 좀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하.
제가 또 12시엔 주현영 고정이거든요.
아하.
맞아요. 저희도 또 매주 보고 있는데요.
예, 예. 네네네.
사실 저희가 그 12시엔 주현영에서 선 넘는 참견이라는 코너로 <laughs> 키썸 씨랑 함께하고 있거든요.
네네.
자, 선 넘는 참견이 어떤 코너인지 우리 키썸 씨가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또 많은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선을 넘어서 참견을 해드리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쵸. 또 누구랑 또 같이 하잖아요.
네네네. 또 해리포터, 우리 인플루언서 해리포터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 또 옆자리 없어요.
그러니까요.
아쉽게도 또 가수가 아니신지라 네, 프로 릴서셔서 오늘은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맞아요. 릴서여셔가지고. 네.
아니 어느 정도까지 좀 선을 넘어서 고민을 좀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저희가 사실 욕 빼고는 다 해드리는 것 같아요.
아, 욕 빼고?
예.
비속어 빼고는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공중파니까
예.
아,
방송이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네네.
저도 좀 고민 있으면 좀 보내보도록 할게요.
너무 좋죠.
그럼요, 그럼요.
네, 아니 여기 계신 관객분들도 고민 사연 같은 거 있으시면 편하게
언제든지요.
네, 편하게.
욕 빼고 네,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샵 1077 단문 오시면 장문 100원.
아, 장문 빼고.
네네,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야, 고정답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고정다워. 아니 저는 키썸 씨가 무엇보다도 그 SBS 예능 골 때리는 그녀에서 활약하시는 걸 봤거든요.
네네, 아우.
거기서 축구에 완전 진심이라고 소문이 파다한데 키썸 씨가 생각하는 축구의 매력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 일단은 그 다쳐도 하게 되더라고요.
네.
제가 손가락 골절이 있었잖아요.
계속 골절돼서
<laughs>
근데 죄송한데
오셨잖아요.
네.
네.
축구는 발로 하는데 손가락 골절될 일이 뭐가 있어요?
제가 골키퍼거든요.
아, 골키퍼라서
그래가지고 제가 그 골절이 돼도 이틀 만에 또 축구를 나가고 막 그랬었거든요.
축구에 미쳐 계시잖아요, 사실은.
네, 정말 그런 매력이 있는 운동인 것 같아요.
다쳐도 하게 되는.
그쵸.
네네네네.
맞아요. 근데 사실 저희는 키썸 씨가 축구하는 모습도 너무 좋지만 이 본업하는 매력을 더 보고 싶기는 해요.
아우, 그러니까 오늘 또 처음 무대 보시지 않았어요?
저 처음 봤죠.
네, 같이 한번 해요 그냥 오늘.
아니, 그건 안 될 것 같고.
<laughs> 예.
자, 우리 키썸 씨의 다음 무대를 또 저희가
아, 네네.
아, 선을 바로
또.
그럼
그으시네요.
아, 저는
선을 안 넘어요.
아, 선을 절대 넘지 않는
<laughs>
여기서는 안 넘고 라디오에서만, 네,
비즈니스 관계네.
네.
거기서만 넘어요. 자, 그래서 저희가 얼른 또 우리 키썸 씨의 다음 무대를 보고 싶은데요.
네.
이번에 들려주실 곡은 어떤 곡이에요?
아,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곡인데요. 이제 혹시 네, 이제 내년에 30 되시는 분 계신가요? 30대로 넘어가시는 분.
자, 이제 30 되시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분명히 계신데 지금 저기 지금 뒤에 계시거든요.
분. 그러니 여러분 부정하지 마세요.
죄송한데 누나 내려라.
아,
누나 내려라. 왜 그러니 진짜.
언니 하나 내리세요.
예.
제가 서어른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 이제 30대가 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곡인 것 같고
<laughs>
오,
제가 벌써 이제 내년에 또 3땡이 됩니다. 아, 이 단어를 써도 되나요?
3땡.
아니, 마음대로 하세요.
아, 네네.
네.
33살.
네네.
33살.
33살이, 너무 좋아요. 33살이 되는데, 또 33살에 들어도 너무 좋은 곡이더라고요.
네. 아, 33살에 들어도, 33살에 들어도 좋은 서어른.
네네네. 어른!
제목이 서어른.
네.
그럼 키썸 씨의 서어른 청해드리면서 키썸 씨와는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요?
네, 어쩔 수 없어요.
아쉬워요?
빨리 보여주세요.
알겠어요.
빨리 보고 싶어요.
많은 분들이 남았으니까 저는 서어른 곡 들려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또 선 넘는 참견에서 만나면 되니까요.
네.
키썸 씨의 또
그럽시다.
네네네.
본업인 가수 서어른 애끼는 곡 들어보시죠.
네. 네. 네, 애끼는 곡. 네.
들어보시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수!
서어른 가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무대 즐겨주세요.
1, 2, 3. 20살이 지난 후로 시간은 너무 빨리 가. 미처 어제 나온 느낌인데 벌써 30이야. 영원할 것 같던 10대는 기억도 잘 안 나. 20대는 생각보다 너무 빨리 지나가. 후회를 하는
여자 온다 거짓말이고 난 아직도 내 꿈을 계속 찾는 중이고 30대면 집을 살 줄 알았던 건 꿈이고 SNS 사람들은 전부 다 시간아 멈춰 멈춰 다시 멈춰. 손 흔들어주세요. 멈춰. 하기 싫어서 시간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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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싫어서 무기력해 매일매일 해야 돼 Payday. 가만히 있는데 흐르고 나가 코 흘리듯 찔찔이가 어른이 다 되나봐. 맘은 지하에 있지만 밖에서는 해맑아. 나 후회는 없어 다시 반복돼도 나는 아직 어려. 누가 뭐라 해도 난 아직 젊기에 날아올라 비행기 바람 소리치는도 언제나 다시 꽃필게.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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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여러분, 반응이 이 정도면 오늘 공개방송 즐길 준비됐죠? 즐길 준비됐죠? 오케이. 좀 더 가까이 가서 볼게요. 와주셔서 감사해요. 솔직히 무서워. 인생은 참 어려워. 오답은 넘치지만 항상 정답은 없어. 책을 봐도 안 읽혀. 핸드폰은 재밌어. 하기 싫은 일투성이지만 약속은 지켜. 어른이 되는 건 뭘까? 정해지가 않은 건가? 어른이 되기엔 아쉬워. 갈 길이 너무나 멀다. 앞으로 가도 옆으로 가도 시간은 빠르게 흘러. 어차피 인생은 한 번일 뿐. 지금 이 순간을 즐기세요 여러분. 오케이, 다 같이 박수.
멈춰 멈춰.
다 같이 여러분 박수.
시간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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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1, 2, 3.
시간은 너 빨리 가. 며칠 어제 나온 느낌인데 벌써 30이야. 영원할 것 같던 10대는 기억도 사라져. 20대는 생각보다 너무 빨리 지나가. 후회하는 것 다 온다 거짓말이고 난 아직도 내 꿈을 계속 찾는 중이고 30대면 다 이룰 줄 알았던 건 꿈이지만 포기는 없어. 내 길은 내가 결정해 Keep going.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네, 키썸 씨 감사합니다.
이야, 무대 아래까지. 네, 저는 또 오해 소지가 있으니까 포옹은 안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무대해주신 키썸 씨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